제2부 그리스도교 신앙 고백. 신경들. 저는 믿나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은 나는 우리가 믿고 있는 것에 동의한다고 말하는 것이다. 신앙의 일치는 모든 이에게 규범이 되는 그리고 동일한 신앙 고백 안에서 일치를 이루어주는 신앙의 공통 언어를 요구한다. 사도로부터 이어오는 교회는 처음부터 자신의 신앙을 모든 사람을 위한 간결하고 규범적인 신앙 조문들을 통하여 표현하고 전달해왔다. 또한 아주 일찍부터 교회는 신앙의 핵심을 유기적인 조문 형태로 결집 요약하고자 했는데, 이는 무엇보다도 세례를 원하는 예비 신자들을 위한 것이었다. 이러한 신앙의 종합은 인간의 기분에 따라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성경 전체에서 핵심이 되는 것들을 골라 구성한 것으로서 신앙의 유일한 가르침을 이룹니다. 아주 작은 겨자씨 안에 많은 가지가 들어있듯이 이러한 신경도 몇 마디의 말 속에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에 담겨있는 참된 신앙심의 모든 지식이 들어있습니다. 이러한 신앙의 종합을 신앙 고백이라고 부르는데, 이는 그리스도인들이 고백하는 신앙을 요약하고 있기 때문이다. 또 이를 크레도라고도 부르는데, 이러한 종합적인 기도문이 보통 저는 믿나이다, 크레도라는 말로 시작되기 때문이다. 이를 신경이라고 부르기도 한다. 그리스말 심볼론은 깨뜨린 물건의 반쪽을 의미하는데, 이는 신원의 증표로 제시되던 것이다. 제시된 물건을 나머지 반쪽과 맞추어 보아 그것을 가진 사람의 신원을 확인했던 것이다. 그러므로 신경은 신앙인들 사이의 확인과 일치의 표시였다. 그리고 심볼로는 요약, 전서 또는 종합을 의미한다. 신경은 신앙의 중요한 진리들을 요약한 것이다. 이러한 이유로 신경은 교리교육의 첫째 기준이며 근본 기준이다. 첫 신앙 고백은 세례 때에 이루어진다. 신경은 무엇보다도 세례신앙의 고백이다. 세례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베풀어지므로 세례 때 고백하는 신앙의 진리들은 삼위일체의 세 위격을 중심으로 연결되어 있다. 그러므로 신경은 세 부분으로 나누어진다. 먼저 제1위격 성부와 그분의 놀라운 창조 업적, 다음에는 제2위격 성자와 인간 구원의 신비, 끝으로 우리 성화의 근본임의 원천이신 제3위격 성령에 대한 부분이다. 이것이 우리 세례 인호의 세 가지 주제이다.
이 세 부분은 서로 결합되어 있지만 또 서로 구분된다. 교부들이 종종 사용하던 비유를 따라 우리는 이 부분을 절이라고 부른다. 사실 우리 몸에 사지를 구별하고 구분해주는 관절이 있듯이 이 신앙 고백 안에서 우리가 특별히 구분해서 믿어야 할 진리들에 대해 절이라는 이름을 부여한 것은 타당하고 옳은 일이었다. 암브로시오 성인이 이미 확인한 오랜 전통에 따르면 사도로부터 이어오는 신앙 전체를 사도들의 수로 상징하고자 신경을 12절로 구분하는 관습이 있었다.